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세종시에서 무순위 청약이 나왔죠. 4-1 생활권에 위치하며 L4 블럭, M3 블럭 각각 한 세대씩 나왔습니다. 아파트 단지 이름은 세종 더샵 예미지입니다. 여기가 2016년도에 분양한 곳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해요. 전용 59 타입 기준에서 2억이랑 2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잔여 세대를 보면 L4 블럭은 812세대 중에서 한 세대 601동 503호가 있고요. M3 블럭은 1092세대 중에서 한 세대 408동 301호입니다. 둘 다 저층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접수는 청약홈을 통해서 접수를 받습니다. 3월 5일 날 하고요. 당첨자 발표는 3월 10일에 있습니다. 여기에 자격 조건이 있는데 세종시 거주하시는 분들, 오늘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잖아요. 오늘 2월 26일 기준으로 세종시에 거주하시는 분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 19세 이상이셔야 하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서 세대주 요건을 충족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만 넣어볼 수 있기 때문에 막 몇십만 대 1이 나오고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무순위 청약이다 보니까 청약통장이랑 청약신청금은 필요 없고요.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 줍줍도 재당첨 제한이 생긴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은 재당첨 제한이 없고요. 당첨 후에 계약을 포기하셔도 불이익이 없습니다. 여기는 계약 취소 물량이기 때문에 계약하자마자 주택수로 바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여기 입주가 21년 4월인데 등기를 치고 나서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바로 전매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바로 전매하면 세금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계약 조건은 계약금 20%, 잔금 80%로 구성이 됩니다. 뭐 중도금 대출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여기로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재당첨 제한 때문에 전화해 봤었는데 전화 연결이 쉽게 잘 되더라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에 재당첨 제한에 대해서 조금 애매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전화를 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재당첨 제한 등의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 관계 법규를 적용받는다고 해서 혹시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재당첨 제한을 받는 게 아닌가 하고 물어봤는데 재당첨 제한은 없답니다. 그래도 당첨되신 분들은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4 블럭이 601동 503호, M3 블럭이 408동 301호입니다. 입주시기 여기 보면 나와 있죠. 21년 4월, 둘 다 21년 4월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무순위 청약이지만 둘 중에 한 군데만 넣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분양 일정을 보면 3월 5일, 3월 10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고요. 계약 체결은 3월 17일에 바로 합니다. 이때까지 계약금 20%가 준비되셔야 해요. 그리고 예비 입주자는 500%까지 선정을 하고요. 당첨자 1명이랑 예비자 5명을 뽑겠네요.
자, 여기에 분양가가 나오죠. L4 블럭 같은 경우가 2억 3천만 원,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990, M3 블럭은 분양가가 2억, 발코니 확장비가 930만 원입니다. 계약금은 3월 17일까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잔금은 4월 16일까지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분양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싸죠. 세종시가 작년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분양가는 굉장히 저렴해 보이네요. 지금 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입지를 보면 L4 블럭이 여기, M3 블럭이 여기입니다. L4 블럭부터 볼게요. 여기 최근에 실거래가를 보면 1월 29일에 5억 8천만 원에 1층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매물들은 한 6억 3천만 원의 호가를 부르고 있고요. 자, 호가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호가를 보면 가장 저렴한 게 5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전세금이 낮게 껴 있어서 시세보다 낮게 나왔을 가능성이 높죠. 다음 물건을 보면 6억 초반에 형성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최저 호가는 6억 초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예상되는 시세 차익은 4억이네요. 뭐 보수적으로 봐도 3억에서 4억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3 블럭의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M3 블럭의 실거래가는 최근에 찍힌 게 24평으로 놓고 보면은 2층이 4억 9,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었죠. 일단 실거래가는 5억 정도에 찍혀 있고요. 최근에 나온 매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매물을 보면 가장 저렴한 게 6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비싸게 나온 건 7억까지 나와 있고요. 여기 분양가가 2억이었으니까 뭐 높게 보면 5억 정도의 안전마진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보수적으로 뭐 3억에서 4억 정도 안전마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안전마진이 얼마 깔려 있냐 보다는 당첨되는 게 문제죠. 당첨되시는 분들은 진짜 대박이죠. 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2016년도 당시에 청약했을 때 경쟁률이, 자, 59A 타입 같은 경우가 당해에서 3.5대1, 기타 지역에서 16대1 정도 했고요. 다음으로 M3 블럭을 보면 이 59K죠. 당해 지역에서는 7대1, 기타 지역에서는 46대1 정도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낮은 경쟁률은 아니죠. 그리고 대략적인 위치는 아까 한번 봤습니다. L4 블럭의 조감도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산을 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보면 601동 503호는 여기에 위치합니다. 향을 보면 남동향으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M3 블럭 조감도입니다.
그리고 단지 배치도를 보면 408동 301호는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향은 거의 남향인데 살짝 동쪽으로 틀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면도를 보면 이 59A랑 59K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셔도 돼요. 3베이 판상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3개에 화장실 2개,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로 나와 있고요. 평면도도 무난하게 나와 있습니다. 4베이 판상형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평면도입니다. 여기는 어차피 당첨되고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따질 필요 없이 일단 넣어 보셔도 됩니다. 최소한 계약금만 있으면 어떻게든 계약을 칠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 80% 잔금에 대해서는 입주할 때 전세를 줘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80%를 메꾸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최소한 한 4천에서 5천만 원만 있다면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청약 정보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를 오시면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